안녕하세요. 대한민국이 세계 최고 군사강국이 되길 바라는 충성 군사무기 전문 씽씽 호돌이 채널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큰 도움이 됩니다. 연내 육군에 납품될 소형무장 헬기는 정찰 자폭 무인기 네 기까지 탑재하는 등 공격 헬기 아파치 못잖은 무장 능력을 갖추고 있으며 LAH는 해외 유사 기종에 비해 무장력이 뛰어나 한국형 아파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동체 전방에 국산 삼 열 이십 밀리미터 개틀링 기관포를, 동체 중앙 좌우에 설치된 스터브윙에 칠십 밀리미터 무유도 로켓 한 발씩과 사거리 팔 킬로미터의 국산 공대지 미사일 천검 각 두 발을 답니다. 천검은 가시광선과 적외선 영상을 모두 활용하는 이중 모드 탐색기를 탑재해 탐지 성능을 높였습니다. 아파치에 탑재된 헬파이어 공대지 미사일과 비교하면 유도 능력은 천검이 뛰어나고 사거리와 관통력은 비슷한 수준입니다. 유사 무기체계 최초로 인공지능 알고리즘을 탑재했는데 팔십만 프레임 이상의 표적 영상 딥러닝을 통해 유사시 운용자 개입 없이 고정 표적을 자동으로 포착할 수 있습니다. 정찰 자폭 무인기를 탑재하는 것도 특징이며 동체 좌우에서 각 이 기 등 총 사 기의 무인기를 발사하면 자동으로 날개가 펴져 비행합니다. 이 가운데 한 대는 목표물에 돌진해 자폭 형태로 공격할 수 있습니다. LAH는 무인기를 탑재해 유무인 복합 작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파치 헬기만큼의 임무 수행이 가능합니다. 실제 작전 때 적 공격 위협으로부터 LAH의 생존성을 높이는 장비도 탑재했으며 꼬리 날개 쪽 좌우에 적이 발사하는 미사일과 레이더, 레이저를 각각 감지하는 미사일 경보수신기와 레이더 경보수신기, 레이저 경보수신기를 장착했습니다. 동체 중간 좌우에 장착된 chaff flare 발사기 내부에는 각각 서른 발이 들어있으며 조종 편리성을 위한 장치로는 전국 어디든 목표 지역을 찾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통합지도 전자컴퓨터를 비롯한 자동비행 조종장치, 무장통합장치, 전방의 표적을 탐지할 수 있는 표적 획득 지시기 등을 탑재했습니다. 실시간 전장 상황을 공유할 수 있는 합동전술 데이터링크 시스템은 유사 공격 헬기 중 LAH가 유일합니다. 특히 LAH에서 자체 개발한 자동 비행 조종 장치는 비행 안전성은 물론 사격 시 발생하는 반발력을 계산해 기체를 제어하여 명중률이 획기적으로 개선되었습니다. 엘오에스 모드는 데이터링크로 목표물의 위치를 입수, 자동 추적 및 조준할 수 있습니다.
향후 유무인 복합체계 멈티로 무인기를 탑재, 결합해 정찰, 탐색, 표적 공격까지 가능하게 개발될 예정입니다. LAH는 최고 속도는 약 삼백이십 킬로미터 아워로 비행 및 호위, 지상 지원 등 다양한 임무에 적합합니다. 초고도에서의 비행이 가능하며 복수의 엔진 및 로터 블레이드 제어 시스템을 탑재하여 안정성이 높습니다. 항공전자장비와 감시장비 등 최신 기술을 탑재하여 전장에서의 정보 수집 및 분석 능력이 강화되었습니다. 소형 무장헬기 LAH는 국방과학연구소에서 발표한 바에 따르면 개발비는 약 일조 오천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군사적인 면에서 LAH는 다양한 임무에 적합한 무장헬기로 판정됩니다. 헬기 비행시험팀에서는 현재 운용되는 코브라 헬기가 기본 옵션만 있는 자동차라면 LAH는 풀옵션을 갖춘 그랜저급 자동차에 비유할 수 있다며 조종 편의성과 기체 생존성 측면에서 우수하다고 극찬했습니다. 양산기에는 시제기에 탑재된 장비와 부품들이 그대로 장착되며 만약 매일같이 계속되는 시험 비행에서 이상이 발견되면 양산기 조립 일정의 차질이 불가피한데 다행히 아직 이상 징후가 발견된 적은 없다고 합니다. LAH는 영하 삼십이 도의 캐나다 옐로나이프에서 팔십 일간의 극한 시험을 포함해 지금까지 이천여 시간에 걸쳐 팔천여 개의 조건을 테스트했습니다. 양산 일 호기는 엔진, 주기어박스, 꼬리 회전 날개 구동 기어박스 등 핵심 부품이 모두 장착돼 팔십 퍼센트 이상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으며 이런 속도라면 삼 호기도 십일월까지 완성할 수 있다고 합니다. KAI는 올해 말까지 양산기 두 대를 육군에 납품하기로 계약했지만 세 대 납품도 가능할 수 있다고 자신감을 보이고 있습니다. 헬기의 주기어박스는 외국 원제작사로부터 구성품을 구매해 조립하고 있는데 KAI가 이천이십칠 년부터는 자체 생산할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주기어박스를 자체 생산하면 미국, 영국, 프랑스, 이탈리아에 이어 세계 다섯 번째입니다. KAI는 복합재 블레이드 생산을 위해 해외 선진업체도 성공하지 못한 로봇을 최초로 활용했으며 복합재 블레이드 전용 생산 라인 구축 등을 바탕으로 블레이드를 자체적으로 개발 및 양산했다고 합니다. 시제 이 호기는 작년 두바이 에어쇼에 참가해 고난도 시범 기동을 선보였습니다. 현재 중동, 동남아, 아프리카, 남미 일부 국가들이 관심을 보인다고 KAI는 전하고 있으며 자체적으로 Feedback Within One Day 캠페인을 추진하는 등 마케팅 활동도 확대하고 있습니다. 고객의 질의나 요구사항에 대해 요청 접수 후 일 일 이내에 피드백한다는 개념입니다. KAI는 국산 헬기 수출은 국격의 향상에도 도움이 될 것이라며 헬기 개발국으로서의 위상은 국내 방위산업을 넘어 수출을 통해 진정한 그 가치를 인정받을 것이라 믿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국산 헬기 수출은 카이에만 이익을 주는 것이 아니다며 헬기 제작뿐 아니라 수십 년간의 운용기간에 끊임없는 수리 부속 판매를 통해 협력업체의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매출을 담보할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엘에이에이치의 활용성을 높이기 위해 LAH 플랫폼을 기반으로 특수작전 공격 헬기, 지휘통제 헬기와 같은 다양한 임무 수행이 가능한 파생형 헬기 개발에 주력할 계획이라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파이팅!